네, 문 후보자를 둘러싼 논란과 관련해 여야가 격돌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민주주의 절차에 따라 일단 인사청문회를 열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새정치민주연합은 문 후보자를 고집하는 것은 국민 정서와 정면으로 맞서는 일이라고 받아쳤습니다. 오늘 아침 회의에서 여야 의원들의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
법에 보장된 청문 절차와 과정이 지켜지는 것이 성숙한 민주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듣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아예 임명 동의안 제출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야당 대표분은 그것이 상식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모르쇠 정치가 상식의 정치 또 새 정치인지 참으로 이해하기 난감합니다.
이미 판단이 끝났습니다. 국민 상식에서 벗어나는 일입니다.
문창극 후보와 박근혜 새누리 정권의 공통점은 잘못을 해놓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지금 일본 총리를 뽑는 것이 아닙니다. 일본에서 쌍수를 들고 환영하는 사람을 총리를 시키겠다는 것은 거꾸로 이야기를 하면 박근혜 정권은 아직도 식민사관의 연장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